아, 여러분 라이브 끝나자마자 바로 가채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이 귀여운 미피펜은 못 참거든요. 미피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답지 좀 띄워놓고, 자, 답지 띄워놨고요. 바로 채점 시작하겠습니다. 53215, 34433, 11번 51324. 아, 이게 실제 구한 거고, 여기서 내가 이걸 왜 틀렸냐면, 이거 보이세요 이거? 예? 이거 대입을 잘못했어. 마이너스 1인데 어쩐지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 아, 나 이래가지고, 아, 그래도 바로 이제 시험이 끝나자마자 밥 먹으면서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니 식이 잘못돼서 바로 나왔습니다. 3번. 뭐 틀렸는데 변명이 어디 있겠습니까? 에. 실수도 실력이라면 실력이죠 뭐. 죄송해요. 4번. 오케이. 6, 24, 5, 4. 20번에 98. 보이죠? 이것도 문제가, 아, 21. 19에 10이죠? 19에 10. 자, 여기서 얘를 AK로 봤어. 근데 나만 이런 게 아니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이렇게 틀리셨기 때문에 위안은 됐습니다. 근데 수험생 여러분들은 이딴 실수하면 안 돼요. 이딴 실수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미적분을 응시했기 때문에 미적분으로. 자, 13324. 아, 깜짝이야. 확통답이네요. 미적분 42251. 5. 아, 또 확통 보고 틀린 줄 알았네. 2.
18에 32. 아, 이렇게 돼서 92점을 받아버렸네요. 아, 자존심이 많이 상합니다. 아, 근데 뭐 실수도 실력이라니 뭐 납득해야죠. 어떡합니까? 아무튼 수학은 92점으로 아쉬웠다. 왜냐면 이번 시험 너무 쉬웠기 때문에 100점 나왔어야 돼 이거. 아무튼 여러분 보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또 10월 모의고사 때 봅시다. 제통은 지켰다. 85 2등급? 자, 이번엔 국어. 자, 2, 3.